안녕하십니까, 엑셀도사입니다. 쉬운 분석기를 가지고 지난주 결과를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은 <clears throat> 쉬운 분석기, 제가 늘 말씀을 드리지만은 제일 위에는 가려 놨습니다. 가려 놓은 이유는 그래서 장난치지 못하도록 하기 위해서 제일 위에는 가려 놨습니다. 자, 쉬운 분석기에 대해서 또 아직 잘 모르는 분들이 계실 수 있기 때문에 간단하게 설명을 드리고 넘어가겠습니다. 여기에 좌측에 7개 번호, 그리고 우측에 7개 번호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 14개의 번호를 가지고 그래서 로또를 구매를 하는 그런 이제 내용이 되겠습니다. 그럼 이 14개의 번호를 가지고 어떻게 하느냐면, 여기 보시면은 14수 42조합이 있어요. 14수 42조합이 있는데, 이렇게 여기에다가 번호를 입력을 하게 되면은, 여기다 입력을 쭉 하고 이렇게 하게 되면은 여기에 조합이 만들어집니다. 그래서 14수 42조합, 그러니까 14수 같은 경우에는 42조합이 만들어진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고요. 자, 그러면은 이제 그리고 이제 그 사용을 하실 때는 그렇습니다. 제일 위에 있는 이것을 삭제를 하시고 보시면 됩니다. 그러니까 1999회차는 이것을 삭제를 하고 보시면 되는 그런 내용입니다. 자, 지난 회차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지난 회차를 보니까 여기에 조정개수 4번과 그리고 22번, 4번과 22번인 경우에 여기 보니까 5.5수가 나왔습니다. 그래서 5.5수, 여기 보시면은 5.5수가 이렇게 표시가 되고 있습니다. 자, 처음부터 한번 보면은 0번부터 이렇게 보면은 0번부터 보면 0번에 1개죠. 1번, 2번, 2번에 2개가 맞죠. 7개 번호 중에서 2개가 맞습니다. 3번, 3번도 7개 중에서 2개가 맞고요. 그리고 지금 현재 여기 빨간색이 2개가 있죠. 2개씩 2개씩 있죠. 그래서 이것은 좌우측의 중복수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좌우측의 중복수 2개씩 2개를 빼게 되면은 12개의 번호가 되고요. 12개의 번호가 되고, 그리고 현재 요것은 중복이기 때문에 여기서는 지금 현재 3.5수가 맞게 되어 있습니다. 3.5수가 맞는 형태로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중복수를 빼고 12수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되겠고, 12수는 30조합으로 이렇게 제공이 되고 있습니다. 자, 여기 12수를 이렇게 입력을 하면은 저절로 조합이 만들어집니다. 자, 그 다음 자, 그래서 3번, 4번을 넘어가니까 4수가 맞아요. 그래서 4번하고 한번 맞춰 보도록 하면은, 자, 0번, 1번, 2번, 3번, 요건 4수 맞죠? 4개 맞죠? 4번, 5번, 5번, 6번, 6번도 요 4수 맞습니다. 7번, 8번, 4수, 9번, 10번, 11번, 12번, 13번, 13번도 4수가 맞습니다. 그래서 13번 같은 경우에 중복이 있기 때문에 13개 중에서 4수가 맞는 그런 경우입니다. 그 다음에 14, 15, 16, 16은 4.5수가 맞습니다. 여기에 중복이 있고요. 중복 빼고 13수 중에 4. 여기 3수와 4수, 4.5수가 되겠죠. 요건 중복이죠. 자, 그래서 13수 중에서 4.5수다. 그 다음 17번 4수가 되겠고요. 18번, 19, 20, 20번 같은 경우는 4수가 되겠죠. 21번, 22번, 22번 같은 경우에 그래서 5.5수가 이렇게 나왔습니다. 그 다음에 25 한번 넘어가 볼게요. 25 같은 경우는 5수가 맞죠. 5수. 여기에 중복을 빼고 13수 중에서 5수가 맞는 그런 결과죠. 그 다음에 28번 넘어가 보겠습니다. 28번도 역시 여기에 보면은 22가 중복이고, 그 다음에 13수 중에서 그래서 5수가 맞도록 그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 외에도 3수 나오고 3수, 4수는 많이 나옵니다. 3수, 4수는 많이 나오니까 그래서 기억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왼쪽에 5수 맞는 것이 표시가 되고 있습니다. 자, 그 다음 분석 2번 화면으로 넘어가 보겠습니다. 분석 2번 화면을 보면은, 분석 2번 화면은 이번에 보니까 여기에 7번과 7번과 32번을 했을 때에 이렇게 보면은 5수가 나왔어요. 5수. 43은 중복이고, 그래서 13수 중에 5수가 나왔다. 그래서 이번에는 조금 볼게요. 0번부터 한번 볼게요. 요람 4수죠. 그 다음에 요 3수, 요것도 4수고요. 그 다음 요거죠. 요건 동일한 거고요. 7번, 7번 동일한 거고. 그 다음에 10번, 10. 요것도 동일하게 나왔네요. 요것도 동일하게 나왔습니다. 그 다음에 여기서 4수죠. 4수인데 2수가 빨간 것이기 때문에 그래서 12수 중에서 4수가 나온 겁니다. 그 다음 여기도 4수 나왔죠. 13수 중에서 4수. 그 다음 4수, 4수, 이건 3.5수죠. 4수, 3.5수, 그 다음에 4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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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에 32번 5, 5수가 나왔죠. 5수가 나왔습니다. 그 다음 여기 보면은 4.5수가 나왔습니다. 두 수가 빠지고 12수 중에서 4.5수가 나왔습니다. 자, 그 다음 34, 4수, 35, 4수, 36, 4수, 37, 38, 39, 40, 41, 42, 43, 44. 자, 이렇게 해서 이번은 1번보다도 조금 저조한 성적이 나왔어요. 자, 제가 이 분석하는 방법을 제가 말씀을 지난번에도 드렸는데, 이것은 자꾸 옮겨 다니지 마시고 유리한 것을 여기 세팅을 해 두시고 기다리시면은 성적이 어느 때에 성적이 갑자기 성적이 이렇게 좋은 성적이 나옵니다. 여기 보시면 여기도 보면은 여기는 보면 성적이 상당히 안 좋잖아요. 여기 두 수, 한 수, 한 수, 한 수, 한 수 이렇지 않습니까? 이런 걸로 세팅을 해 두시든지, 이런 걸로 세팅을 해 두시든지, 여기 같은 경우에는 두 수죠. 중복이 있기 때문에 두 수고, 여기 같은 경우는 세 수입니다. 중복이 있기 때문에. 그래 여기 성적이 좀 안 좋은 것들을 이렇게 세팅을 해 두시든지, 자, 그 다음에 성적이 좋은 것을 세팅을 해 두는 것도 괜찮습니다. 자, 그래서 그 다음에 여기 같은 경우에 여기에 보면 32를 하게 되면은 여기는 보면 대체로 성적도 여기 보면 파란 것이 제일 좀 많이 나오죠. 그래서 파란 것을 많이 나오는 이런 것을 세팅을 해 두시든지, 이렇게 하다 보면 어느 날 갑자기 이렇게 성적이 나온다는 겁니다. 자, 그 다음 여기가 32. 그 다음 세 번째 화면 넘어가 보겠습니다. 자, 세 번째 화면 지금 보면은 여기 3번과 21번을 보겠습니다.
5.5수입니다. 5.5수, 5.5수가 나왔습니다. 24번 볼게요. 24번 5수입니다. 13수 중에 중복이 있기 때문에 13수 중에 5수가 나왔습니다. 27번 보겠습니다. 27번 이것도 여기 보면 이렇게 해서 중복이죠. 그래서 13수 중에 5수가 나왔습니다. 자, 그래서 이 한쪽에서 3수가 나오게 되면 성적이 굉장히 잘 나와요. 잘 나올 수밖에 없죠. 자, 그래서 지금 현재 여기는 3번, 분석 2에는 7번, 그리고 분석 1에는 지금 이제 4번이 나왔어요. 4번이 나왔는데, 자, 분석 4번 화면 또 넘어가 보겠습니다. 자, 분석 4번 화면은 4개가 나왔어요. 4개가. 35번에서 4개가 나왔습니다. 자, 35번에서 4개가 나왔는데, 자, 그 다음에 0번부터 한번 넘어가 볼게요. 오른쪽에 없죠. 2, 1개가 나왔기 때문에, 1개가 나왔기 때문에 3등이죠. 3등. 그 다음에 4, 5, 여기도 지금 한 개가 나왔기 때문에 3등입니다. 3등 번호입니다. 그 다음에 없고, 여기는 이제 4.5수입니다. 얘 둘이가 중복이죠. 그래서 5.5수가 아니고 4.5수. 자, 두 개가, 세 개가 중복이 됐어요. 여기는 세 개가 중복이 되기 때문에 11수가 되겠습니다. 11수가 되겠고, 그리고 뭐 현재 4수가 되겠습니다. 그 다음 여기서 5.5수가 나왔어요. 5.5수가 나왔죠. 왼쪽에 4수가 나왔으니까 5.5수가 나왔습니다. 그리고 중복이 두 개가 있어요. 중복이 두 개가 있기 때문에 12수 중에서 5.5수가 나온 겁니다. 그 다음, 자, 그 다음 넘어가 보겠습니다. 여기는 한 개가 더 나와가지고 5수가 되겠습니다. 3수가 중복입니다. 3수 중복. 그러니까 3수가 중복이니까 11수 중에서 5수가 나온 겁니다. 자, 그 다음 17, 5수. 여기서 5수죠. 3등 나왔습니다. 여기도 5수 나왔습니다. 19, 20, 21. 여기에서 1등이 나왔습니다. 1등 번호가 나왔습니다. 그래서 35와 21, 35와 21을 이렇게 조합을 했을 때에 여기에 1등 번호가 나왔다. 지금 이제 분석 4 화면입니다. 자, 여기 1등 6개 다 맞죠?
자, 그 다음 22번, 23번, 24번, 25번, 26번, 27, 28, 29, 30, 31, 32, 33, 33에 이제 3등이 나왔죠. 34, 35, 요거는 똑같은 거죠. 36, 37, 여기서 3등 나왔고, 38, 여기도 3등 나왔습니다. 두 개 중복에, 여기, 아니, 3등이 아니고 2등 나왔습니다. 여기에 5.5수가 나왔습니다. 12수 중에서 5.5수가 나왔습니다. 39, 40, 여기서 이제 3등 나왔죠. 3등 나왔고, 41, 3등 나왔습니다. 42, 43, 3등 나왔습니다. 44, 이렇게 되겠고요. 여기가 만약에 15로 한다면은, 15로 한다면 요 세 가지가 이렇게 또 나오겠는데요. 여기가 15일 때에도 여기 보면은 21로 하게 되면은, 여기서 5수가 나왔어요. 5수가 나왔고, 그 다음에 33을 했을 때에, 33을 하게 됐을 때에 5수가 나왔습니다. 그 다음에 35를 하게 되면은, 그래서 여기서 5수인데, 여기는 그 중복이 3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11개 중에 5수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여기에서 35와 21, 21로 맞췄을 때, 여기서 1등 번호가 나왔다. 여기에 2개, 그리고 여기에 4개죠. 그렇게 해서 1등 번호가 나왔다. 자, 그 다음에 분석 5로 넘어가 보겠습니다. 자, 여러분들 여기 보시면은 밑에도 보면은 여기에 4개, 4개 나오는 게 자주 있죠. 여러분들 7개 번호 중에서 4개 나오는 거, 아니, 7개 번호, 여기 7개 번호 3개 나오는 거 있죠. 여기 3개 나왔죠. 그 다음에 여기에 4개 나왔지 않습니까? 4개 나왔죠. 여기 3개 나오고, 7개 번호에서 2개 나오는 것도 힘든데, 여기는 2개, 3개, 4개가 이렇게 나옵니다. 자주 나옵니다. 자, 이렇게 여러분들께서 분석하는 것보다도 그래서 이것을 가지고 그냥 하시는 것이 더 성적이 좋을 수 있습니다. 자, 그 다음에 분석 5번 화면 넘어가 보겠습니다. 그 다음에 여기에 보니까 11번이 3수가 나왔어요. 그리고 여기에 6번을 가게 되면은 5수가 맞죠. 그 다음에 9번 역시 5.5수가 맞습니다. 9번은 5.5수. 그 다음에 35.
자, 이렇게 되면은 5수가 맞습니다. 자, 여기서 보면은 그래서 분석 1부터 분석 5까지 5가지 화면이 있는데요. 5가지 화면 중에서 여러분들께서 그래서 좀 유리하다 싶은 것을 선택을 해서, 그리고 번호를 고정을 해 두시는 걸 저는 추천합니다. 고정을 해 두시고 그렇게 해서 이렇게 하다 보면은 당첨이 나옵니다. 당첨이 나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의 분석도 정말로 중요하겠지만은, 그러나 이것을 활용을 한번 해보시면은 그래서 정말로 여러분들 생각지 않은 그런 결과를 만나실 수도 있다. 조금 전에 여기 1등 나오는 거 보셨죠? 14개 번호 중에서 1등 나오는 거 보셨습니다. 13개 번호입니다. 그죠? 여기가 중복이고, 그렇게 되면 13개 번호 중에서 1등이 나오는 것을 보셨습니다. 자, 그래서 여러분들 이런 것을 여기 보시면은 여기 그래서 여러분들 이렇게 쭉쭉 돌리다 보면 왼쪽에 이렇게 당첨이 나오는 것이 표시가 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표시를 보고 가셔도 되고, 그래서 여러분들께서 잘 이렇게 이 쉬운 분석기를 잘 활용하신다면 여러분들께서 정말 좋은 결과를 만나실 수 있다 하는 그런 말씀을 드립니다. 자, 이 분석기는 가격이 얼마 되지 않습니다. 앞에 있던 그런 분석기보다도 가격이 굉장히 쌉니다. 그래서 PC용은 10만원, 그리고 USB는 15만원 이렇게 책정이 되어 있습니다. 자, 여러분들 그래서 이것을 잘 봐주시고 앞으로도 이 쉬운 분석기에 대해서 관심을 많이 가져주시기를 바랍니다. 오늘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